앞머리는 또 너무 덮으면 또 안 되고 또 아, 없으면 또 안 되고, 근데 여기를 좀 기르고는 싶고 그랬더니 어? 덱스 머리더라고.
어, 좀 덱스핏이긴 하다, 너.
음, 어, 덱스핏이야.
어. 다음에 한쪽 팔에 그 저 컨텐츠, 어, 요, 요 컨텐츠 하나 하러 가자.
덱스처럼? 내 인생은 어떻게 되는 거야? <laughs> 나는 할 생각이 없는데.
핏이 뭐냐? 세끈, 빠끈.
화끈한 사람 뭐예요?
운동 능력까지 보여줄 수 있는. 그래서 제가 어떤 분, 어떤 분이 빠끈으로 제가 예시를 들었나?
아, 피지컬적인.
덱스 씨라든지. 무슨 느낌인지 정확히 이해하셨죠?
아, 예, 무슨 말인지 알 거 아니에요. 아.
그래서 덱스가 좋던데. 덱스가 그렇게 멋있더라, 난 또. 덱스는 섹시하다 그럴까? 음, 덱스가 좀 멋있는 것 같은데.
덱스는 뭐 얼굴이 일단 조각이지. 아, 덱스가 되게 신기했던 게 내가 막 같이 자면서 이것저것 많이 물어봤거든. 덱스도 여자 앞에서 되게 부끄럽대. 그러니까 소프트웨어는 꽤 나랑 비슷하더라고. 하드웨어는 완전 딴판인데 소프트웨어 자체가 생각보다 내가 생각한 것보다 막 되게 막 능글맞고 이런 친구가 아니라 되게 순수하고 뭐랄까 좀 숙맥 느낌?